안녕하세요. 테니스 강사 이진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리에서 스매싱 전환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발리 상황에서 스매싱 상황이 오면 당황해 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이번 시간을 잘 숙지하신다면 스매싱 상황이 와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발리에서 스매싱 전환은 발리를 계속 하다가 갑자기 공이 위로 뛰어 넘어서 뒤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높게 올라갔을 경우에 스매싱을 해야 하는 경우가 전환이 필요한데요. 우선 발리를 했을 때 발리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스매싱이 왔을 때 전환하실 때 한 가지 기억하셔야 할 게, 발리는 보통 정면을 주시하고 있지만 스매싱이 오면 빠르게 틀어줘야 한다는 거. 발리를 하고 있다가 스매싱이 오면 빠르게 틀어서 그 다음에 다리를 움직여서 다리를 딛고 스매싱을 때리고, 다시 또 발리 하다가 빠르게 틀어서 뒤로 길게 오는 스매싱의 경우는 뒤로 빠져서 마지막에 딛고, 스매싱을 하고 나서 발리 전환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스매싱을 한다고 꼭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발리를 하고 보통 복식하는 경우에는 특히 스매싱으로 전환이 많이 오죠. 왜냐하면 우리가 발리를 하게 되면 스트로크 입장에서는 위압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빈 곳을 많이 보려고 하면 머리 위로, 발리 위로, 발리 선수의 위로 넘기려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항상 발리를 하실 때에는 스매싱이 온다라는 거 어느 정도 염두에 둔 상태에서 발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전환도 빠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리 하시고 계속 하다가 스매싱이 오면 중요한 게 어깨 바로 틀어서 스매싱이 짧으면 앞에 디디면서 하고, 스매싱이 길면 뒤로 나가다가 점프하면서 점프 스매싱도 하고, 간혹 스매싱으로 끝나지 않으면 바로 또 준비해서 발리로 이어지고, 이렇게 해서 전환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특히 발리의 전환은 좌우의 전환이지만 스매싱은 앞뒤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특히 공 치고 나서 준비 빨리 하시고요. 그리고 스매싱 왔다고 여유 있게 공 천천히 온다고 여유 있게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빠르게 내가 먼저 몸을 공 치는 준비, 공을 칠 준비 전 단계까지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스매싱이 와도 발리를 계속 하다가 스매싱이 갑자기 와도 전환하실 때 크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으십니다.
발리에서 스매싱 전환 같은 경우는 다소 좌우 발리의 전환보다 어려울 수가 있어요. 처음에 보시면 발리를 하나, 둘, 스매싱 이렇게 두 개를 발리를 하고 스매싱을 하게 될지, 세 개를 하게 될지, 하나를 하고 발로 스매싱으로 전환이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치실 때 중요하실 점은 발리를 하고 나서 발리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치고 나서 어디로든 내가 전부 시합이라고 생각하면 뒤로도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디로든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스매싱 전환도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한 가지 유의할 상황은 설명했던 것처럼 스매싱이 바로 왔을 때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바로 틀어줘서, 어깨를 틀어줘서 스매싱을 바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면 되는데요. 바로 틀어서 보는 것처럼 하나 하고 바로 스매싱이 올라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발리를 두 개 하고 뒤로 많이 넘어가거나 점프 스매싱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스매싱을 연속적으로 하는 고 나서 발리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편한 게 내가 하고 나서 스매싱이 왔을 때 당황하시면 정면을 바라보게 돼요. 어깨만 자연스럽게 틀어주면 벌써 스매싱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이 상황에서 그냥 점프만 뛰어도 스매싱이 되는 거고, 좀 더 길어지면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충분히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발리에서 스매싱 전환도 쉬울 뿐더러 스매싱을 하고 나서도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 공을 주시한다면 발리에서의 스매싱 전환이 어렵지 않아요. 연습하실 때도 충분히 스매싱 뒤로 넘어가시는 거 안 치시지 마시고 발리 충분히 하시면서 준비하고 있다가 공이 뜨면 어깨만 틀어주면 바로 스매싱으로 전환이 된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시합할 때도 충분히 많이 발리에서의 스매싱 전환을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발리에서 스매싱 전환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부분은 모든 공을 치기 전에 준비를 빨리 하셔야지 전환이 빨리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앞으로 게임하실 때 좀 더 즐겁게 하시길 바랍니다.